19절에 가서 상황이 전혀 안 되는 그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신 말씀이 가서 가라고, 전혀 상황이 안 되는데 현장으로 가라고. 그래서 20절에 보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라. 증인으로 서라고 늘 그러셨는데 말해줘야 돼요. 내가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가르쳐주는 거고, 내게 말하는 것이 곧 포럼이고, 내게 임한 유월절의 축복을 말해주고, 또 오늘 또 내게 누리는, 영원히 누릴 그 천국 배경을 증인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당장 필요한, 내게 필요한 성령 충만, 오늘 또 이러한 축복으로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게 복음입니다. 그럼 이 복음은 이번 주 강단에서는 성경 66권이다. 근데 성경 66권에 함축되어진 딱 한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복음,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가서 말하는 것은 전도. 다른 나라에 가서 말하는 거 선교. 이 복음을 말해주는 거. 그런데 이 복음이 왜 내게 있어야 되냐? 복음이 없다면은 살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잘 몰라요. 어려움이 오면은 왜 내게 어려움이 왔는가 모르고 그 상황에 원망하기 바빴죠, 우리가. 이 문제는 하나님 떠난 거. 이 하나님을 떠나놓고도 왜 떠나는지도 모르고, 내가 예수 믿는 거 하나로만 천국 간다는 소망만 있었지 지금 육신이 살면서 왜 이렇게 내게 어려움이 오지를 잘 몰랐고, 이 하나님 떠난 자체가 죄고 저주인데 이것도 몰랐어요. 이걸 갖다 준 자가 사탄이라는 거. 1년에 봄가을로 부흥회 한 번씩 하면은 그것이 그때 그때 사단은 쫓아내는 걸로만 알았지. 이 사탄이 매일매일 순간순간 내 생각 속에 나와 함께 하려고 파고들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사단이 원하는 것은 네가 너 천국 백성 됐어? 그래도 상관없어. 이 사단은 그래요. 안 뺏기려고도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됐어도 이 내 육신만큼은 이 안에서 살 수밖에 없도록 창세기 3장에 이 시스템을 딱 만들어서 인류 전체가 이 속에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에 처음 나왔던 성경의 그 말씀들이 지금도 그 맥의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아시고 우리에게 복음 대신 육신으로 입고 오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육신 입고 오신 그 이름이 예수님. 이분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는데 그 그리스도의 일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여야만 돼요. 십자가 죽어야 돼요. 육신이 죽어서 이 사탄을 가두려고 만들어 나왔던 그 지옥 속으로, 지옥으로 가요. 며칠? 3일간 예수님의 영혼은 이 지옥에 있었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탄이 그리스도의, 자기는 이 사탄 자체는 알아요. 내가 이 세상 끝날 때 예수님이 재림하면은 이 세상 끝날 때는 내가 지옥 간다라는 거 알아요. 그런데 알지만 한 번 들어가면 딱 빠져나올 수 없는 곳, 그 누구도 빠져나올 수 없다는 이 지옥의 권세를 예수님이 깨뜨렸어요. 이 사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죽고 거기서 부활했어요. 그게 우리 인생의 답이 됐어요. 이 그리스도 이름만 부르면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쫓겨나간다고 분명히 성경 말씀에 그랬고, 현재 우리에게도 지금 이 사단의 그 권세를 깨트리는 그 신분 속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내 길 주인 되어주시고, 사단은 내게 갖다 준 저주, 재앙, 어떤 상황과 환경 상관없어요. 일곱 렘넌트들이 다 그랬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하게 하시고, 일단 이 해방은 어떤 보이는 상태가 아니라 내 속에 너무 몸이 아프고 안 좋으니까 이 짧은 기도도 안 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의 생각 속에 파고드는 거 어떻게 하면. 그래서 욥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욥은 상황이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을 놓지 않았다라는 것 때문에 그에게 갑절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단은 우리가 뭔 일 해서가 아니라 권세 주셨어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순간 내게 권세가 생겼어요. 어떤 권세? 승리하는, 사탄을 승리하는 권세. 이 안에서 살 수밖에 없도록. 그럴 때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길이 열리고 그 자체가 나의 승리고 행복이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해지는 그 승리. 그래서 이번 주도 나같이 이 복음을 말해주는 사람, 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은 살 수 없다라고 말해주는 70명의 제자 찾는 문제. 제자, 70명 제자. 70명 제자 문제의 주인 되어주세요. 이거 말해주는 사람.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우리에게 그 부활 메시지 28장 마태복음 16절에서 20절. 부활하셔서 제자들 오셔서 가라. 예수님 가라. 부활해서 가라고. 그래서 우리는 현장으로 파고들었는데 그게 현장 살리기 이전에 내가 살았던 축복. 그래서 우리 이 단체에 진짜 지금까지 30, 40년을 쭉 흘러오셨다고 했는데 95년도에 만난 이 복음, 95년도에 만난 이 복음으로 지금까지 이 현장에 파고들었더니 내 자신이 먼저 살았어요. 그 어떤 여기에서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묶여서 못 나왔던, 그냥 여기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살았던, 가난이 아주 그냥 그것은 가난을 어떻게 해볼 생각도 안 해보고 그냥 묶여서 살았어요. 여기에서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빛의 경제라는 복음에는 모든 것들에 그거 묶여있지 않는다는, 와, 이런 말씀을 그때 딱 듣는데, 아, 이건 속았구나. 이 사탄이 내 생각을 속았구나. 이 속았구나. 내가 지금 질병에 시달린다. 이 질병에 내가 왜 이 질병 속에 있을까? 계속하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속았구나. 어떤 부분에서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그런 생각 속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부활 메시지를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려라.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이 어디에서 왔어요? 성삼위 하나님, 그러면 성령을 통해서. 그렇다면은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을 393의 성삼위 하나님으로서는 이 삼위는 성부, 성자, 성령, 말씀과 또 우리에게 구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시켜 주셨어요. 내 영혼이 지옥에서도 구원했지만 지금 삶에 구원을 주셨어요. 오늘 또 구원을 얻어야 돼요. 내 삶 속에. 천국 가는 지옥은 딱 한 번으로도 되지만 우리의 삶을 계속적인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삶의 능력으로 함께 능력을 기다려라. 하나님의 능력을, 성령 충만함을 계속 기도하는 그 순례자의 길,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계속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 얼만큼의 12,000번을 하루에 12,000번을 할 만큼, 그 12,000번 하면 그 사람 입장에서 하루에 3시간 4시간밖에 잠잘 수 없었다. 그리고 하는 것은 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이야기, 이 기도, 우리에게 24 기도 회복이 그 순례자의 길을 보면은 생각 속에 계속 할 수 있겠구나. 모든 고난을 초월하는 언약을 잡아라. 우리에게 초월의 능력, 보좌의 축복, 또 이 우리에게 시공간 초월, 시공간, 그 다음에 빛, 우리에게 창세기 1장 27절 생명, 하나님 이미지, 2장 7절 생명, 에덴 축복 2장 1절에서 18절, 이걸 이 세 가지 회복, 초월의 회복. 그 다음에 우리에게 나, 또 교회, 현장, 회복, 초월, 이 초월의 축복, 산초월의 축복이 내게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셨던 부분들을 계속 놓고 기도해라. 학업이나 우리 하는 사업들의 초월, 3초월, 3초월의 축복인데 393의 축복, 추월 축복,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셨던 이번 주의 말씀이 성취될 언약을 붙잡아라. 성취될 언약. 이 성취될 언약 오늘 또 우리에게 참 우리는 강단에서 계속 한마디 한 줄 일주일에 해도 이거 70인 제자 찾는, 70인 제자 찾는 문제, 70인 제자 문제 주인 되어주세요. 70인 제자, 70인 제자, 70인 제자. 길게 호흡하면서 한번 제가 이렇게 해봤더니 한번 숨 들이키면서 70인 제자 찾는, 그것을 들이키면서 70인 제자 찾는 문제에 주인 되어주세요. 70인 제자 찾는 문제에 주인 되어주세요. 그걸 한 번 호흡 속에 한 50번을, 한 번 호흡 속에 50번 내뱉으면서 70인 제자 찾는 문제 내뱉으면서 10번 정도 담고 있으면서 그렇게 한 50번 정도 그냥 해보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신 강단에 성취될 말씀이기 때문에. 이 오늘 또 70제자, 70지역, 70종족, 70나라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왜 70이냐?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이거라고 그랬어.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와, 그렇구나. 237 나라에 이건 세계복음화 참 가능하다. 한 사람이 70명 제자 찾고 한 사람이 70종족, 70나라, 70지역을 장악해버린다면은 얼마든지 꼭 뭐 70이어야 되냐, 69명은 안 되냐 이런 말씀도 하셔서 우리에게는 무한한 하나님의 이 능력 안에 주신다면은 이 모든 것들이 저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능해지고 이 시대에 하나님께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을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이뤄나가신다라는 것이 감사하고, 그래서 나를 남은 자로 부르셨고 나를 남는 자로서 힘을 주시고 남을 자로서 흑암 문화를 이렇게 선으로 바꾼다고 그러셨어요. 네, 바꿀 수 있으며 남길 자로서 우리 후대와 렘넌트들을 향한 나의 사역이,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나, 오늘 또 중요한 나를, 나 자신을 축복하시고 이렇게 중요하게 부르셔서 귀한 복음까지 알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는 귀한 날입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응답받을 그릇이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알지 못해서 듣지 못해서 내 인생에 적용하지 못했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어서 이 시대에 이 귀한 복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을 터인데, 당하고 살았을 터인데 하나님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이여 저희들 찾아주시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도 그때 복음 모르기 전 나처럼 많은 생명들이 그렇게 당하고 있으면서도 당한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70제자 세우는 일에 나의 전부를 드리며 찾아내며 세울 수 있는 그러한 문들이 열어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또 저희들의 능력의 하나님으로, 초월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이런 모든 부분들을 성취될 언약을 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현장에서 성취되어지게 하시고 내 자신과 가정에서 성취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삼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는 그러한 자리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생명들이 들어오는 자마다 살아나게 하시고 그 영혼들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오늘 또 영광 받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